오늘 읽어볼 소설은 빨갱이 아들입니다. 제목부터 좀 강렬한데 저번에 읽었던 소설과 어, 동일 작가 이지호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어, 작품 사용에 대한 허락은 받았고요. 이것도 미공개 단편 소설입니다. 빨갱이 아들 일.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이십일 내가 태어난 날이다. 경주 출신의 토박이 경주 사람의 자식. 다만 그날은 경주 사람이 불행하게도 십 년 정도 전주에서 일을 했던 마지막 해이다. 천구백구십칠 년 내가 빨갱이의 피를 가지고 태어난 해이다. 아버지는 내가 태어나고 얼마 뒤 다시 경주로 돌아왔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다시 경주 사람이 되었다. 나 역시 십팔 년을 경주에서 살아왔다. 그렇지만 나는 결국 홍어다. 그것을 알게 된 뒤로 혼자 샤워를 할 땐 버릇이 생겼다. 물로 몸을 헹군 다음 바디워시를 잔뜩 묻힌 샤워타올로 몸을 닦기 전 코를 벌렁거리며 내 몸에서 나는 냄새를 맡는 것이다. 그럴 때면 가끔씩 오줌 지린내가 나는 것이 느껴졌다. 그럴 때마다 나는 닫힌 변기 커버를 들어올렸다. 그리고는 맑고 투명하지만 세수하기는 꺼려지는 물을 내렸다. 나는 비워지고 다시 채워지기 전에 변기 커버를 닫았다. 그리고 서둘러 몸을 씻었다. 더러운 내 몸을 구석구석 씻지 않고 황급히 물만 끼얹고 도망쳐 나왔다. 욕실 문 앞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는 나는 가끔씩 우리 집 냉장고 가장 깊숙한 곳에 들어가는 상상을 한다. 나는 넓적하게 몸을 피고서 누워있다. 설거지를 마치고 할 일 없던 어머니는 낮잠을 자려다 코끝을 찌르는 지린내에 일어나 그 냄새가 나는 곳을 찾아다닌다. 냉장고다. 어머니는 집안에 들인 적도 없는 냄새를 찾기 위해 냉장고 문을 열어본다. 김치통을 들어 코 가까이 대본다. 잘 모르겠다는 듯 뚜껑을 열어 통 안으로 코를 박는다. 하지만 이 냄새가 아니다. 뚜껑을 닫고 바닥에 내려놓는다. 손을 더 깊이 뻗어본다. 이런 게 있었나? 하며 갸웃거리며 검은 비닐봉투를 뜯어본다. 오래전 아들에게 먹이겠다며 사둔 한약이다. 이 냄새인가 하고 다시 끈을 묶어 치운다. 개운한 마음으로 치워뒀던 김치통을 냉장고에 넣으려 한다. 그때 냉장고에서 더 고약한 냄새가 나온다는 걸 깨닫는다. 이젠 짜증이 난다. 인상을 찌푸리며 냉장고 안으로 손을 쭉 뻗는다. 물컹한 게 손에 닿는다.
손에 닿은 그것을 손가락 끝으로 쿡쿡 찔러본다. 손가락을 넣는 만큼 들어가는 그것이 도통 무엇인지 알 수 없다. 어머니는 그것을 집어든다. 쩍 하는 소리가 난다. 그때부터 냄새는 적극적으로 퍼져나간다. 어머니는 괴로운 듯 한 손으로 코를 막고 윽 하는 신음소리를 낸다. 처음엔 확인해보려 했을 테지만 이내 확인하려던 생각마저 포기한다. 때마침 일을 갔던 아버지가 돌아와 어머니와 마주한다. 아버지는 집 안에서 나는 고약한 냄새에 신경질적인 사람이 된다. 어머니는 신경질적인 사람에게 대응하는 신경질적인 사람이 돼 소리친다. 네가 가져온 이것 좀 내다 버리라며 역정을 낸다. 아버지는 얼굴이 붉어진다. 어쩌면 아버지는 자식에게 빨갱이의 피가 흐른다는 것을 밝히기 꺼려하셨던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얼마 전까지 내가 순수한 경주인이라고 믿고 살았다. 그렇게 믿고 언제나 빨갱이들을 조심했다. 라도들은 언제 통수를 칠지 모른다며 친구들에게 주의를 줬다. 하지만 나는 라도인이다. 친구들에게 밝히진 않았으니 아직 통수를 친 건 아니지만 언제든 통수를 칠 준비가 되어 있는 천성부터 라도다. 나는 친구들의 통수 뒤에 내 손을 가져다 대고선 닿지는 않을까 조심하고 있다. 하지만 언젠가 이 간격을 유지하는 것에 게을러지거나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이 너무 힘이 들어 전라디언이라는 사실이 발각된다면 그들은 여태 나와 친구였다는 것을 잊은 채, 아니, 잊지 않아 큰 배신감을 느꼈기에 통수를 맞았다고 소리칠 것이다. 전라디언이 통수를 쳤다. 그 생각을 하면 내가 라도라는 사실을 평생 묻어두고 살아갈 수 있을지 걱정하게 된다. 언젠가 밝혀야 한다면 언제가 좋을까 하는 생각을 자주 한다. 나는 이제 친구들과 전라디언들의 말을 따라할 때면 걱정스럽다. 내가 너무 잘 따라하지는 않을까 하고. 그래서 친구들이 날 의심하게 되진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다. 이. 생각해보면 내 몸에 빨갱이의 피가 흐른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사건이 있다. 몇 년 전 학교 수업 시간도 그중 하나인 듯하다. 기계의 도면 따위를 그리는 걸 가르치던 교과 담당 선생님은 수업보다는 국가의 중대사에 관심이 많았다. 과목이 기초제도여서인지 제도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다. 선생님은 수업이 시작하면 창가 자리에 걸터 앉아 저번 주에 어디까지 했지? 하고 말을 꺼냈다. 그리고 십 분쯤 교과서를 보며 수업을 했다. 교과서는 늘 한 페이지 정도만 넘어갔고 선생님은 늘 집중력이 흐려졌다. 주의가 산만해진 선생님은 그러면 창밖으로 시선을 옮겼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있던 파업 중인 대기업 공장을 보며 말했다. 저 빨갱이 새끼들은 저러다 나라 망하면 어쩌려고 그래?
그러고는 선생님은 자신의 욕지거리가 신경 쓰였는지 학생들에게 자신이 비록 욕은 했지만 욕먹을 만한 합당한 이유가 있음을 설명했다. 저렇게 돈 올려달라고 염병하면 기업들이 파키스탄 같은 곳으로 도망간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대기업이 망하면 끝나는 거예요. 교육자의 의무인 듯 말을 덧붙인 선생님은 그때부터 파업과 빨갱이가 얼마나 밀접한 관계인지 우리에게 알려줬다. 선생님은 빨갱이들이 활개치는 이유가 노무현 때문이라고 말했다. 노무현이 잘못된 제도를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했다. 당시 내가 기억하는 대통령은 이명박 전 대통령과 현 대통령밖에 없었다. 그때 인터넷에서는 현 대통령이 욕먹는 이유가 이명박 전 대통령 때문이라고 했고, 선생님의 말에 따르면 이명박 대통령이 욕을 먹는 이유는 노무현 때문이라고 했다. 나는 정치를 잘 모르고 따분한 어른들 뉴스는 재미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경청하려고 해봤지만 귀에는 들어오지 않았다. 모든 원인이 이승만 전 대통령에게 있다는 게 아닌가 하는 고작 그따위 생각이나 했었다. 그렇게 선생님의 계몽연설이 한창일 때 한 친구가 "쌤, 근데요" 하고 봉창을 두드린다. 당시 나와는 달리 항상 사회에 불만이 많았던 친구였다. 그 친구는 입만 열면 대통령 욕을 하고 여당 욕을 했다. 내 눈에는 인터넷과 가장 닮은 녀석으로 보였다. 그래서 아직도 인터넷을 보면 그 녀석 말투를 떠올리긴 한다. 모든 네티즌들은 그 녀석처럼 안경을 쓰거나 안경을 안 쓰는 척 렌즈를 끼는 사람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한다. 나는 밝히지 않았지만 그 친구를 네티즌이라고 불렀다. 네티즌이 손을 들고 말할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다. 주변은 집중했고 반 아이들 중 절반은 녀석을, 절반은 선생님을 봤었다. 아이들은 시선만으로 링을 만들었고 그건 격투 게임이었다. 선제 공격은 네티즌이 했다. 파업은 노동자의 권리라고 법에 있다 카던데요. 선생님은 불쾌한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그건 한방 맞은 표정이 아니었다. 어른한테, 선생님한테 버릇없이 대든 학생을 보는 표정이었다. 법에 뭐라 돼 있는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반이 기업에서 일하고 있다고. 우리 학교만 해도 졸업생들 다 누가 데리고 가는지 아나? 기업이 국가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기라. 나는 그 말에 공감했었다. 내 친구의 형이 우리 학교 졸업생이었다. 그 형은 학교 앞에 있는 대기업에서 일했다. 나는 그것을 보고 그 학교에 입학했었다. 말은 안 했지만 다른 아이들도 그것을 기대하며 그곳에 입학했다. 부모님들도 그것을 노리며 입학시켰다. 선생님들도 그래서 저곳에 가지 못하는 학생들을 낙오자라고 불렀다. 우리에게 담장 너머 대기업은 인문계에서 서울대에 가는 것과 같았다. 근데요, 우리 아버지는 공장서 일해갖고 돈 안 줘가지고 파업했는데요.
네티즌은 태연하게 말했다. 사례는 가까운 곳에 있었다. 선생님의 표정이 찰나 동안 굳었던 게 기억난다. 그니까 좋은 데서 일해야. 저기서 파견했는데요. 네티즌은 선생님이 반격할 틈을 주지 않고 콤보를 이었다. 하지만 손으로 창밖의 대기업을 가리키며 콤보를 끝낸 네티즌은 권위라는 필살기에 맞아 더 이상 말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 선생님은 그때부터 대기업이 얼마나 대단한지, 파견업체는 얼마나 한심스러운지 떠들었다. 저건 선생님이 졌다. 어른의 꼴이 우스운 상황이라는 것을 알아볼 눈은 나도 있다. 고 믿었다. 하지만 그때 선생님은 졌던 게 아니다. 그저 빨갱이의 눈에는 빨갱이가 잘나 보일 뿐이었다. 삼. 아버지는 개 같은 나라라는 말을 자주 한다. 하지만 아버지는 빨갱이가 아니다. 그렇게 확신하는 이유에는 몇 가지가 있다. 나는 언젠가 외국에 비해 우리 민족이 음주가무를 특히나 좋아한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었다. 그 기사를 보고 많은 한국인들이 자신의 이야기라고 생각했다. 기사엔 좋아요가 삼천 개가 넘게 달렸다. 나는 그 기사를 보고 아버지를 두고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다. 아버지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술을 마시면 항상 노래방에 가서 그리고 술을 마시면 항상 노래방에 가는 사람이기도 했다. 노래방에 가서도 술을 시키는 아버지는 마지막 곡으로 애국가를 불렀다. 나는 얼마 전부터 아버지와 술을 마실 때 노래방을 따라가지 않는다. 빨갱이의 취향은 알앤비 발라드다. 또 이건 얼마 전의 일이다. 시의원과 밥을 먹는 사이인 아버지는 그 자리에 나도 부르려 했다. 하지만 나는 그런 걸 즐기지 못했다. 그리고 그런 걸 즐기지 못한다는 이유로 참석하지 않았다. 나는 어릴 때부터 어른들의 눈치를 보는 일이 힘들었다. 이제와 아는 건 내가 빨갱이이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빨갱이들에겐 모두가 평등한 사람이다. 하지만 민주사회의 자유민인 아버지는 그렇지 않았다. 그날 빨갱이의 무논리를 납득할 수 없는 아버지는 식사를 마치고 돌아와 역정을 냈다. 어렵게 마련한 자리였다. 시의원은 바쁜 분이다. 네가 나 아니면 언제 시의원이랑 밥을 먹겠냐. 는 말을 앞뒤 바꿔가며 몇 번이고 내질렀다. 나는 시의원이 바쁜 사람이라 아버지와 노래방을 같이 안 가준 건 아닐까 생각한다. 그래서 나를 반주기 삼아 곡소리를 내나 싶었다. 아버지는 내 고등학교 졸업식 때 딱 한 번 입었던 정장을 입고 있었다. 집 앞에서 풀어헤친 넥타이엔 내 졸업식에 하고 오지도 않았던 넥타이 핀도 있었다. 나는 혼이 나는 와중에 문득 아버지의 구두가 궁금했다. 운 좋게 현관은 가까워 고개만 돌려 신발장을 봤다. 아쉽게도 아버지에겐 아끼는 구두 같은 건 없었다. 늘 신던 구두가 억지로 광을 내 반짝거리기만 했었다.
나는 다음에 구두 한 켤레 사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다. 그런데 아버지의 발 사이즈를 몰랐고 그래서 미간을 살짝 찌푸렸다. 오해였지만 내게 불만이 많던 아버지는 찰나를 놓치지 않았다. 자신이 틀린 말을 했냐며 따져 물었다. 한국인인 아버지는 내가 충효에 어긋나는 걸 원치 않았다. 나는 딴 생각을 했을 뿐이라 억울했다. 하지만 무관심하다는 것을 밝히는 게 부정하는 아들로 남는 것보다는 상처가 될 거라고 확신했다. 아버지의 잔소리에는 무관심했지만 아버지에게 관심이 없는 것은 아니었다. 그래서 나는 침묵했다. 소동이 끝나고 나면 아버지는 다시 술을 소동이 끝나고 나면 아버지는 다시 술이 마시고 싶어진다. 그럼 나는 술을 같이 마신다. 그 후에는 노래방을 가고 싶을 것이다. 그럼 나는 잠깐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는 같이 가주기로 결심한다. 아버지가 애국가를 부르고 그럼 나는 박수를 쳐주고 화목해진 부자는 집으로 돌아온다. 라는 상상을 하며 잔소리를 견딘다. 그날 밤 나는 어쩌면 아버지가 국가에 헌신하는 아들을 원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다. 아들이 경주시의원과 함께 일하는 것을 꿈꾸는 경주 토박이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경주시의원과 일하도록 돕는 것이 아들을 빨갱이로 태어나게 한 것에 대한 죄책감을 덜어내는 일이자 본인이 책임져야 될 사명인지 모른다. 사. 나는 딱히 대학엔 관심이 없었고 수능이 다가오는 것엔 무신경했다. 어차피 공돌이만 될 것이다. 그래서 졸업을 했지만 학교를 가기 위해 타던 사십칠 번 버스를 탈 것이다. 그 버스는 노선이 바뀌지 않은 채 한 학교 이름으로 되어 있는 정류장에 멈출 것이고 나는 정류장에 도착할 즈음 가장 먼저 하차벨을 누르고 하차할 문 앞에 서 있을 것이다. 그러면 정류장이 다 와갈 즈음 나와 비슷한 처지가 된 녀석들이 내 옆과 뒤에 정렬되지 않은 채로 일렬로 서게 될 거라고 생각했다. 그 후 나는 내 옆에 선 녀석의 교숨 그 후 나는 내 옆에 선 녀석의 교복 가슴팍에 오버로크된 명찰을 보며 괜히 학년은 셀 것이고 녀석은 내 목에 걸친 명찰을 보며 자신이 처박히게 될 공장이 맞는지 확인해 보려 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같은 정류장에 내려 정문으로 걸어갈 것이다. 내가 그리는 내 미래는 고작 그 정도였다. 그 미래는 우리 학교에 입학만 했다면 얻을 수 있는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내 미래를 알박았었다. 그것은 나뿐만이 아니라 학생들 대부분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태도 같은 것이었기에 학생들의 방과 후가 능동적일 수 있었던 이유라고 생각한다. 종례가 끝난 학생들은 자신들의 취미를 즐기기 위해 뿔뿔이 흩어졌다. 대부분 개별적으로 즐기진 않았다. 그보다는 같이 즐길 줄 아는 누군가를 찾았는데 어떤 이들은 어떤 이들의 세력은 꽤나 커져 조직화되기도 했다. 나 역시 누군가가 만든 조직의 조직원 중 하나였다.
당시에 나는 영화를 보러 다니는 세력에 있었다. 하지만 우리가 영화관에 썼던 돈들과 피씨방에 가서 썼던 돈들의 합은 비슷했다. 솔직해진다면 피씨방에서 썼던 돈이 더 많았다. 영화 한 편의 러닝타임은 보통 두 시간 정도, 그리고 한 편은 만 원 정도의 돈이 든다. 그러니 영화보다 피씨방에 썼던 비용이 더 많다는 얘기는 사실상 영화를 거의 즐기지 않았다는 얘기다. 하지만 나는 영화를 좋아한다. 가장 좋아하는 장르도 있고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영화도 있다. 나는 전쟁 영화를 제일 좋아한다. 특히 한국전쟁 당시 재현한 영화들을 좋아한다. 영화 속에 나오는 북한 주민을 볼 때면 우리 동포의 현실에 대한 슬픔이 밀려온다. 김일성은 죽어 마땅했던 놈이라는 게 너무 분명해져 피가 끓는다. 영화가 끝날 때면 주먹을 꽉 쥐는데 영화관에 불이 꺼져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나는 한국전쟁 이야기를 다룬 영화가 개봉하면 그 영화를 꼭 보러 간다. 전에 한번 그 영화가 헐리우드 히어로물에 밀려 적은 상영관에서 개봉했던 적이 있다. 그때 영화를 보기 위해 버스를 타고 대구 동성로에 있는 영화관에 가야 했었다. 하지만 그 영화를 보고 난 지금 얘기를 해보자면 그 영화가 적은 상영관에 걸렸던 것은 히어로물 때문은 아니었다. 친구는 그 영화의 수준이 그 정도인 게 감독이 러시아에서 공부하고 왔기 때문일 것이라고 했다. 나는 그때 러시아와 북한의 상관관계를 들었고 빨갱이들의 근원이 러시아라는 사실을 들었다. 아, 이건 지금 한 생각인데 그렇다면 내 피에도 러시아인의 피가 흐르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런데 영화를 보는 모임에서 우리와 다른 영화 취향을 가진 친구가 하나 있었다. 녀석은 주모자 중에 한 명이었다. 그럼에도 졸업할 때까지 우리와 녀석이 함께 영화를 본 횟수가 열 번이 안 됐다. 내가 기억하는 녀석의 영화 취향은 항상 말이 너무 많거나 너무 없는 영화였다. 그리고 주인공은 항상 같은 말을 반복하는 앵무새 같은 놈이거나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벙어리 놈이었다. 그리고 녀석이 보는 영화에는 가장 큰 특징이 있었는데 그건 어느 나라 영화인지 알 수 없다는 것이다. 그저 코쟁이들이 등장한다는 것 정도가 알 수 있는 정보의 전부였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내가 아는 영화들과 다르게 그 영화들에는 국기가 등장하지 않았다. 내 친구들 중에 하나는 그 영화들은 모두 똑같은 영화들이라며 공산당 영화라고 했다. 그리고 코쟁이들 영화라 러시아 영화라고 불렀다. 어쩌면 나도 말이 많은 러시아 영화를 잘 만들지도 모르겠다. 오. 아버지는 내가 스무 살이 되던 해 일을 그만뒀다. 사고 후유증으로 손을 잘 쓰지 못하시기 때문이었다. 자세히는 모르지만 전기 설비를 하는 일을 했던 아버지에게 손을 잘 쓰지 못한다는 것은 문제였다. 그 후로 아버지는 특별한 일이 아닐 때면 언제나 집에 있다.
어쩌면 나와 생활 패턴이 비슷해 낮에만 나가는 것일 수도 있다. 하지만 내가 들어올 때면 언제나 집에 있었다. 아버지가 집에 있는 날부터 집에서는 뉴스 소리가 크게 들린다. 마치 냉장고가 울어대는 소음처럼 전기가 끊기지 않는다면 끊이지 않을 것처럼 계속 들렸다. 그리고 때때로 아버지는 뉴스 앵커의 큰 소리에 맞춰 큰 목소리로 짜증을 냈다. 나는 아버지가 우리나라를 싫어한다는 것을 그때 알았다. 아버지는 나와 달리 빨갱이가 아니었다. 하지만 나보다 우리나라를 미워했다. 모순적이지만 실제였다. 아버지가 뉴스를 보며 하는 몇 가지 탄성이 있다. 저 국회의원 놈들, 저 멍청한 검찰 것들, 저 빨갱이 놈들, 저 할 일 없는 놈들. 뉴스가 마치 정치 뉴스만 보여주는 듯 아버지는 그런 뉴스에 특히 분노해 소리를 높였다. 집에 도착하면 아버지가 보시는 종편 채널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먼저 들린다. 나는 아버지에게 인사를 한다. 아버지는 나를 보며 고개를 끄덕인다. 밥 먹게 옷 갈아입고 나와라. 어머니가 말한다. 나는 옷을 갈아입고 나와 식탁에 앉는다. 아버지는 내 맞은편에 앉으신다. 아버지가 보시는 정면에는 내가 있고 종편 채널 뉴스가 나오는 티비가 있다. 서울에서는 또 어떤 일이 난 것 같다. 시민들이 광화문에서 불법 시위를 한다고 했다. 아버지는 국에 밥을 말며 혀를 하고 찬다. 저러는 거 네 친구들 아니냐? 빨갱이 나는 침을 삼킨다. 그리고 최대한 티나지 않게 고개를 가로젓는다. 아버지는 국을 뜨던 숟가락을 잠깐 멈추고 나를 본다. 제 친구들은 다 공장에 가 있지 서울에 없어요. 내가 말한다. 아버지는 그제야 국을 뜬다. 입맛에 맞는지 눈을 지그시 감으며 살짝 끄덕인다. 어머니는 그제야 밥을 먹기 시작한다. 빨갱이들이랑 어울리지 마라. 아버지는 학교 앞에 있는 대기업에서 공격적인 투자를 한다며 전주에 공장을 세울 때 삼 년간 일했다. 하지만 그 일을 하고 아직 돈을 못 받고 있다. 홍어들은 뒤통수를 친다. 아버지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말이었다. 나는 아버지의 뒤통수를 칠 때가 언제일지 문득 걱정됐다. 아버지가 상견례 자리에서 빨갱이 집안과 마주하게 되는 상상을 한다. 고급진 식당 분위기가 어색해 입을 쩝쩝거리는 아버지와 거시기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붉어지는 어머니의 모습. 그런 상상을 했던 탓에 내 얼굴이 살짝 상기된다. 난 좋은 아들이 되겠다고 다짐한다. 인터넷에서 배운 빨갱이들이 뒤통수를 치는 사건들을 아버지에게 들려준다. 아버지는 흡족한 얼굴이다. 우리는 빨갱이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는 말을 밥과 함께 씹어댄다.
기분이 좋은 아버지는 직접 싱크대로 걸어가 빈잔 하나를 들고 돌아온다. 그리고 내 앞에 잔을 두고 자신이 반주로 즐기던 소주를 따라준다. 나는 아버지와 함께 한 잔을 마신다. 그렇게 한 병을 비울 때까지 마신다. 아버지는 그동안 열심히 자신의 애국자적 면모를 뽐낸다. 그리고 저 빨갱이들이 국가 경제에 얼마나 도움되지 않는지 토로한다. 목소리는 점차 커진다. 그러다 실업자 아버지는 빈 병을 보고 아쉬움에 입맛을 다신다. 어머니는 단호하게 빈 병을 치워버린다. 아버지는 말한다. 노래방 갈래? 하지만 난 애국가를 부르고 싶지 않았다. 육. 우리 과는 사십 명이었다. 그중 삼십칠 명이 취업을 했다. 나는 그 사 등이기도 했고 사십 등이기도 한 아이들 중 하나였다. 나머지는 대학에 진학을 했다. 취업을 하고 같은 동네에 살던 아이들은 학교 갈 때처럼 모여 같은 버스를 탔다. 다른 라인이긴 했지만 비슷한 일을 했었고 비슷하게 퇴근했다. 학교를 다닐 때와 달라진 건 퇴근하고 집에 가기 전 모여 밥을 먹었고 밥을 먹으며 반주를 했다는 것이다. 일과처럼 가볍게 반주를 하고 집에 들어갔다. 그러면 아버지는 이미 자고 있었다. 집이 조용했다. 아버지의 티비가 조용했다. 어느 날부터 나는 아버지가 늘 주무셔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 하지만 다행의 꼬리는 불행이 물고 있었다. 어제 아버지가 깨어 있었다. 나는 문을 열며 아버지의 티비 소리를 들었다. 아차 싶어 시계를 확인했다. 하지만 시간이 바뀐 건 없었다. 아버지는 주무실 시간이었다. 아버지는 소파에서 등을 떼지 않았다. 고개도 돌리지 않았고 어디 갔다 오냐 고만 물었다. 나는 일하고 왔다고 대답했다. 거짓말이 아니었다. 일을 했다. 어쩌면 처음 공장 일을 할 때보다 더 힘든 일이었다. 낯선 일이었고 전날 했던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이었다. 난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까지 할 거라고는 생각지 않았었다. 아버지는 잠깐 말이 없더니 한층 누그러진 목소리로 다친 데는 없냐고 물었다. 고민한 것 같았고 참는 것 같기도 했다. 나는 옷에 먼지를 털며 괜찮다고 대답했다. 나는 아버지의 가라앉은 목소리를 듣고서야 시야가 넓어졌다. 어머니는 보이지 않았다. 안방문을 봤다. 방문이 닫혀 있었다. 어머니가 주무실 때의 습관이었다. 어머니와 마주하지 않는 것이 그나마 다행이었다. 나는 아버지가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물어보고 싶었다. 아버지는 내가 공장을 갔다는 것을 알고 아버지는 내가 공장을 갔다는 것을 알고 일을 했다는 것을 알아듣는 만큼 그 일이 라인에서 조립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도 아는 듯했다. 다행히 아버지가 나보다 먼저 재촉했다. 일 계속 나갈 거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다 너도 죽는다. 나는 그럴 리 없다고 말했다. 낮에 앰뷸런스가 오긴 했지만 이제 다른 일을 해도 되지 않냐? 꼭 그 회사여야 되냐? 나는 대답을 하지 않았다. 그건 아니라는 것쯤은 나도 알았다. 나도 다른 일을 찾는 게 지금 일자리를 고집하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다. 그저 일을 빼앗긴 게 분했다. 이유 없이 내 걸 빼앗겨야 한다는 게 화가 났다. 버스를 같이 타던 친구들 중 하나가 버스를 타지 않았을 때 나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이 그만둔 거라고 확신했다. 그렇게 두 명, 세 명 줄어들었고 어느 날 커다란 파견업체 직원들이 내 친구들이 빠져나간 한 라인에 들어왔다. 분량이 자주 나왔고 그것 때문에 우리 팀에서 지원을 나가야 한다는 게 짜증이 났다. 하지만 끈기 없는 애들이 일을 관두는데 화가 났을 뿐 회사를 탓하진 않았다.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회사에 빨갱이들이 있다는 것을 그땐 알지 못했다. 그들의 활동을 알게 된 건 그로부터 세 달이 지나서였다. 내가 회사에서 잘릴 차례였다. 팀장은 불황이라 인원을 감축해야 했다고 말했지만 나 대신에 또 다른 파견업체가 들어온다는 것쯤은 겪은 만큼 알 수 있었다. 그때 빨갱이들을 만났다. 평소에는 우리 옆 라인의 누구였던 사람이 갑자기 뒤통수를 치더니 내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다. 그리고 내가 도움이 필요하다고도 했다. 그들은 해고 노동자라고 자신들을 알려왔고 나는 해고 노동자가 어떻게 여기 있는지 따위나 궁금했다. 그들은 익히 들어 알고 있던 빨갱이였고 빨갱이는 어디에나 있다는 종편 채널 시사 프로그램 패널이 했던 말은 사실이었다. 그들은 그 후 나를 빨갱이로 만들고자 노력했다. 회사의 몇 가지 불법들을 알려주었고 내가 얼마나 부당한 대우를 받는지 알려줬다. 나를 빨갱이로 만들려는 사람들에게 내가 처음부터 빨갱이였다고 말하는 게 뒤통수를 치는 일인지 빨갱이의 뒤통수를 치는 빨갱이는 무엇인지 고민스러웠다. 칠. 나는 지금 피켓을 들고 있다. 빨갱이들이 또 데모한다 라는 말이 눈앞 담장 너머 학교에서 들리는 것만 같았다. 우리는 퇴근 시위라고 불렀다. 어제 일어난 사고 때문에 카메라가 많이 보인다. 우리 아버지가 보는 방송국의 카메라가 내 앞에 섰다. 나는 아버지의 뒤통수를 친 기념으로 아버지에게 안부 인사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했다. 나는 경주인 아버지가 있는 빨갱이다. 네, 빨갱이 아들 다 읽었습니다. 감기가 낫지 않아서 좀 앵앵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감사합니다.